명촌에 위치한 유기견 보호소에 왔습니다. 유기견 보호소 주위 환경을 제가 찍어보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강아지를 키우는 사람으로서 동물을 무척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동기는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보고 어, 아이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 입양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유기견 보호소에는 오십 마리의 강아지와 열 마리의 고양이가 있었습니다. 각자 방에서 자기 영역이 있었습니다. 사료도 한가득 있어서 참 마음이 든든했습니다. 매주 수요일하고 토요일날 주 두 번 봉사자들이 와서 바닥 청소와 아이들의 병과 그릇 세척 등을 봉사함으로 인해서 그래도 주위 환경이 조금은 깨끗하게 보였습니다. 아, 목욕도 잘하네, 스스로. 얘들아, 목욕하나? 아, 더운가 보다. 아, 시원하겠다.
모자라요.
음.
우리가 이거 정말 기부를 줄 것 같으면.
근데 이렇게 보내주나 봐요, 보-, 봉사로.
예.
어디서 오는 거예요?
그냥 그, 그거 전국에서 다 와요.
예? 아, 전국에서 이렇게 물품을 보내주나 봐요. 아, 봉사하는 분들이 많네, 그죠?
그렇지, 기부하는 사람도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있진 않아요.
아,
보통 뭐, 아이고, 아이고, 보통 세 시까지.
아, 한 세 시간.
아, 세 시까지.
아, 세 시까지. 아, 오래 하시네요.
그냥 뭐, 보통 한, 여- 한 시쯤 되면 끝나는데, 이제 뒷 마무리 좀 하고 이런다고.
예. 아, 그렇구나. 고생이 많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전혀 고생 없어요. 진짜로.
예.
좋아요.
네. 어, <laughs> 예, 유기견 이렇게 보호소 와서 봉사하시니까 참 대단하시네요. 저도 강아지 키우는 입장에서 어떤 점이 참 좀 매주 오시는 거예요?
네, 저는 매주 오고 있어요.
아, 그래요. 한, 한, 그 매주 한 번 오시는가 봐요.
네.
근데 그 유기견 이렇게 봉사하면서 좋았던 점이 있으신가요?
어, 좋았던 점? 그냥 애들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착해서?
네. 아, 예.
그래서 좋아요.
음, 음. 그 주로 뭐 어떤 일을 하시나요, 와서요?
어, 주로 청소하고 애들 밥이랑, 그다음에 사료랑 물 나눠주고, 그냥 그런, 그런 거?
네. 예. 보통 한 몇 분 오세요?
저희 한 여덟 명 정도 와요.
아, 매주 이렇게 오세요?
청소. 네.
아, 그러시구나. 그 주로 강아지하고 그 고양이를 주로 많이 하시나 봐요.
네, 맞아요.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앞으로도 열심히 봉사해 주세요. 저도 강아지를 키우는 입장에서.
아, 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네.